이제 부모님들에 대해서 제가 옹호하는 영상을 좀 많이 올리는 편이긴 한데, 현장에서 아이들을 대하다 보면 꼭 엄마 아빠들만 피해자는 아니고 아이가 피해자인 경우도 존재는 해요. 이런 거죠. 아이가 급이 안 돼. 제가 이런 표현 쓰면 또 기분 나쁘실 수는 있는데, 제가 봤을 땐 열심히 하고 또 머리도 있는데 그렇다고 얘가 의대를 갈 만한 사이즈의 아이는 분명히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뭐 중학교 기준으로 보면 어떤 특정 파트를 너무 못해요. 회피 성향도 너무 강해서 이거를 노력으로 극복할래도 그 노력이 발현이 안 되는 친구들이 존재를 합니다. 근데 그런 친구였는데, 전 그래서 얘 목표를 조금만 낮춰주고 현실적으로 좀 격려를 해서 현실적인 안목을 갖게 하는 게 이 친구가 그 회피 성향을 좀 줄이고 앞으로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개인적으로는 제가 봤을 때는 이 친구는 피해자에 가까웠어요. 그러니까 뭘 피해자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냐면 그냥 엄마의 인생의 투영이다 이렇게 봐줬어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애한테 1등급 아니면은 안 된다, 100점 아니면 안 된다, 이거를 너무 어렸을 때부터 주입을 하다 보니까 애가 그렇게 하려고 용을 쓰다가 뭐 간혹 하나 틀리면 그래도 잘한 거거든요. 아 그래, 1등 되려고 노력을 해야지. 본인이 이제 진심으로 우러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본인도 실력을 탄탄하게 잡아야 되는 거고. 근데 이 아이가 어렸을 때부터 가스라이팅 돼 있던 건 뭐냐면 1등급, 그러니까 완전 무결에 대한 결점이 없는 그런 상태에만 집착을 하게 된 거예요, 애가. 그래서 저는 봤을 때는 제가 이거를 막 욕하거나 그런 내용은 아니고, 지금 이제 걔가 성인이 됐는데 해당 어머님이 혹시나 이 방송을 듣는다면 좀 본인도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거예요. 걔가 더 클 수 있었는데 못 큰 이유는 본인의 아이에 대한 어떤 인생 투영이 아이의 확장성을 저는 제한했다고 봐지거든요. 그 친구를 꽤 오래 봤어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이제 제가 봤을 때는 뭐 1등급 안 나오니까 뭐 모의고사에 집중하자 뭐 이런 식으로도 가고, 그 다음에 모의고사에 집중했는데 모의고사도 1등급이 당연히 안 나오죠. 내신을 버렸고 내신에서 1등급이 안 나오는데 모의고사 고3 갔는데 어떻게 1등급이 나옵니까? 그러니까 누누이 얘기하는데도 말을 안 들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한 방식 중에 그나마 내가 원하는 의대면 의대, 딱 이 메디컬 딱 하나 정해놓고 이 top을 향해서만 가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중에는 이 아이가 나의 훈장이 되는 거예요. 아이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laughs> 아이는 사람이지 본인의 어떤 일부나 본인의 무슨 상장 같은 게 아니거든요. 아이가 상을 타면 기뻐하시는 건 저도 이해가 가는데, 저는 제가 추구하고 있는 바랑 너무 달라요. 저는 경쟁을 해야 된다고 한 게 아이가 기본기를 탄탄하게 하고, 아, 이 경쟁을 한번 즐겨볼까?
나도 이 악물고 한번 해서 뭔가 보여줄 수 있는 걸 만들어 볼까지. 얘를 무조건 1등급 만들어가지고 의대를 가야 된다는 게 아니라고 누누이 얘기하는데 또 여기 댓글 다는 또 빠가사리 매운탕 같은 그런 새끼들이 또 여기다가 쟤는 맨날 1등급 아니면 죽는다 그러고 이과 안 가면은 뭐 사람이 아니라 그러고, 제가 말했죠. 공부를 못하면은 뭐 쓰레기고 뭐 loser고 맨날 이딴 얘기한다고 얘기하는데 마인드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문과를 가는 마인드가 썩은 마인드로 가는 문과는 그건 loser의 lose. 그거는 58세 문과 뭐 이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분명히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런 마인드를 갖고 있지 말라는 거지. 이 친구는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얘는 왜 열심히 했냐? 무서워서 괴롭힘을 당할까봐 열심히 했어요. 근데 본인 능력이 안 되는 거야. 급하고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기준이 자꾸 딴 쪽으로 가는 거예요. 1등급 그리고 완전 무결이 아닌 상태가 되니까 이 플랜은 망한 거예요. 얘가 99점을 맞았는데도 망한 거고 하나 틀렸는데도 망한 거예요. 그러면 이런 친구가 이런 기준을 가져버리니까 인생이 재미가 없고 본인 의도대로 못 살게 되는 거예요. 왜? 태어날 때부터 부여해 놓은 아이의 하드웨어가 완전 무결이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안타깝게도 증명이 안 되는 겁니다. 그냥 수정하면서 차근차근 올라가도 됐었어야 되는데. 근데 이런 지금 말씀드린 이런 친구, 결국에는 지금도 안타깝지만은 본인 꿈하고는 정반대의 어떤 대학교에 가 있어요. 상당히 이제 좀 지역적으로도 밀려서. 근데 이 친구는 지금은 좀 편하대요. 엄마가 이제 기대를 안 하니까. 이제 20대 초가 됐거든요. 근데 저한테 저번에 한번 연락이 왔더라고요. 선생님이 무슨 말을 했는지 이제 좀 알 것 같다고. 자기 자신에 대한 객관화를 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쌓아 올리기 시작하겠죠. 이런 친구들은 근데 극소수예요. 제가 봤을 때는. 대부분 우리 아이들은요, 어머님 제가 이제 앞쪽에 얘기하는 건 봐봐 엄마 저러면 안 된다니까 이런 또 빠가사리 매운탕 새끼들이 있을 건데 빨리 물 끓이세요. 매운탕 끓이게. 제가 분명히 얘기하지만 대부분은 뭐다? 가해자다. 아 진짜 제가 안타까운 게 뭐냐면 학원 가잖아요. 학원가에 있는데 문 앞에서 차에서 이렇게 좋게 내려서 엄마 갈게 뭐 이렇게 손 흔드는 애도 있고, 이제 엄마가 차에서 내려서 아 빨리 내려 막 소리 지르고 있는 거예요. 빨리 내리라고, 빨리 내려, 안 내려? 그런데 애는 뒷좌석에서 이러고 있어. 와 진짜 진짜 누가 거기다가 뭘 붙여놨나 봐. 그냥 애가 이러고 있어요. 역시 대단해요. 가해자죠, 가해자. 미련 곰탱이. 아 정말로 학원 가기 싫다고 그렇게 버팅기고 있는 거야. 그리고 또 어떤 엄마가 저한테 상담 예약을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고등학교 2학년 첫째를 진로 상담을 해야 돼서 되게 중요한 내용이었어요. 그래가지고 2학년이 됐는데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를 상담을 하는데 저하고 상담이 한 30분 예약이 되거든요. 30분을 저랑 예약을 하고 가는 거였는데 엄마가 그래서 회사도 조퇴하고 왔어요. 근데 계속 전화가 와. 그래서 제가 받으세요 우선. 그런데 받는 내내 한 20분 가까이를 싸우고 있는 내용이 뭐냐면 애가 발이 좀 아프대요. 발이 아프니까 오늘 학원 안 가면 안 되냐, 돌아가면 안 되냐, 이걸로 20분을 싸우는 거야. 애는 아 나 도저히 못 가겠다. 학원 쪽으로는 못 가는데 집 쪽으로는 자전거 타고 올 수 있대요.
보통은 가해자예요. 이게 이걸로 20분을 다 하고 10분 동안 최대한 빨리 물어보고, 왜냐면 뒤에도 또 상담이 있으니까 제가 시간을 드릴 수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막 이러면서 그냥 가는 거야. 엄마가 나중에 소리를 지르시더라고. 그러니까 보통은 가해자예요, 보통은. 그리고 제가 어떤 아버님 얘긴데, 아버님이 집에 가면 자기도 욱하니까 소리를 지를까봐 미리 이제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고 들어가세요. 그러니까 아이가 어떤 개소리를 할지를 예측을 하고 들어가서 설득하는 작업을 하시는데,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사춘기라고 부르는 중학교 1학년, 2학년, 3학년에 들어선 아이들은 그냥 미친놈입니다. 요걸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둘 중에 하나는 선택하셔야 돼요. 아이랑 사이가 나빠지는 게 원치 않으면, 여기 보니까 댓글에 뭐 아이랑 사이가 나빠지다, 이게 빌드업이 이렇게 다르게 돼 있으면 말을 해도 안 먹히는 거예요. 생각을 해보세요. 자기보다 서열이 낮은 사람이 와가지고 막 뭐라 그래. 나한테 시중 들어주던 사람이 말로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이러고 있는데, 엄마 아빠 여지껏 맞춰줬던 분이 이제는 안 되겠다, 위험하다, 아 이제 준비해야 되겠다 그래서 잔소리를 해. 그럼 나보다 서열이 낮은 사람이 잔소리를 하면 애가 대들죠. 애가 대들어요. 우리 이거 아니라고 하시는 분들, 형제 많으셨던 분들 기억하세요? 예를 들어 첫째가 있는데 둘째, 셋째 이렇게 있어. 근데 셋째가 첫째 말은 안 들어. 근데 둘째 말은 들어. 왜? 셋째가 둘째한테는 겁나 어렸을 때 쳐맞은 거야. 심하게 쳐맞았어. <laughs> 아빠 안 볼 때, 엄마 안 볼 때 막 쳐맞았는데, 첫째가 이제 막내 때리려고 그러면 엄마 아빠가 넌 때리면 안 되지. 너는 아니야. 너는 맞으니까 안 돼. 그러니까 애가 나중에 컸어. 컸는데 <laughs> 셋째 입장에서 첫째가 별로 안 무서워. 그런데 웃긴 건 등치는 이제 셋째가 제일 커. 남자애라. 근데 둘째가 뭔 말을 하면 키가 제일 찌끄만데 둘째가 말하면 들어. 이게 어렸을 때 세팅돼 있는 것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어렸을 때 막 진짜 무서웠던 아버님 있잖아요. 나중에는 머리도 허여셔가지고 눈도 제대로 못 뜨시고 야 막 이러고 있는데 너 이놈 새끼 이러면은 굉장히 무섭습니다. 이게 어렸을 때 코드가 딱 짜여지는 순간에 이런 일이 벌어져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위계를 잡으라는 게 뭐 폭력을 쓰고 이런 얘기가 아니라, 이 집에서 너와 나는 동급이 아니다. 너의 역할과 나의 역할이 나눠져 있고 너가 해야 되는 역할은 이유와 뭐 이런 거 상관없이 이거는 기본적으로 해야 된다라는 걸 저는 잡아줘야 된다는 주의예요. 그러니까 저는 TV에서 그 박사님 있잖아요. 어떤 박사님, 그 의사 선생님 나올 때마다 그 의사 선생님은 정신병이 있는 아이를 치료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분이 치료하는 방식에 대해서 제가 <laughs> 뭐 감히 제가 평가를 낼 수는 없는데, 그 솔루션을 받았다고 해서 그 증상이 나타났던 애가 100% 치료되는 게 아니라 방송에서 이제 미화해서 끝내는 거예요. 항상 에피소드 끝에는 뭐 훈훈하게 마무리 이거를 해야 되니까 그런 식으로 갔던 거고, 학부모님들이 그거를 우리 애한테 잘못 적용하면 정신병이 있는 아이들한테 트리거로 당기면 안 되잖아요. 근데 우리 아이는 미친놈인 척 하는 애들이니까 얘네들 같은 경우는 트리거로 당기는 게 아니라 진짜 총을 쏴야 될 수도 있어요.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애초에 크게 딱 잡아놓으시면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지금 와서는 잡기 힘들죠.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는 선택해야 되는 게, 나는 우리 아이랑 사이만 틀어주고 뭐 말도 듣지도 않고 에너지만 소비한다. 이거 제가 잘못됐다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아버님, 어머님. 그러니까 이런 경우라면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이제 말을 듣는 애들 같은 경우는 단호하게 해가지고 딱 듣게끔 하시는 게 맞아. 뭐 얘한테 뭐 다 맞춰주고 이럴 필요가 보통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제 잔소리도 누가 했느냐, 뭐 어떤 사람이 했느냐도 영향이 있겠죠. 엄마 아빠들 입장에서 잔소리하면서 무시받는 느낌 엄청나게 들잖아요. 그거 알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말은요, 듣는 사람이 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 안 듣는 새끼 있잖아요. 잔소리해도 사이만 나빠지는 새끼. 이 새끼가 부모를 뭘로 알고 있는 거예요. 주둥아리로만 효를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싸가지가 없는 거야, 기본이. 그러니까 괜히 에너지 빼지 마시고, 싸가지가 있는 애들 같은 경우는 이 얘기 듣고 싸가지가 있는 놈들 같은 경우는 부모가 말하면 좀 들어. 그렇게 막 무리한 부탁이 아니면. 그러니까 무리한 부탁이 뭐 학원을 몇 개를 다녀, 나는 노는 시간이 어딨어 이러고 앉아있는데 학원을 몇 개를 다니고 뭐 노는 시간이 어딨어 이런 친구들, 너네 20살 넘으면 집 나갈 자신 있어? 너네 20살 넘어서 그런 학원 이런 거 안 보냈는데 공부 알아서 딱딱딱딱 할 자신 있냐고. 자신 있다고 얘기하는 놈들은 박사님 만나러 가셔야 돼요. 제가 진짜 오랜 시간 동안 봤는데 대다수는요, 지 말을 못 지킵니다. 성인들도요. 저는 약속을 제대로 지키는 사람들을 많이 본 적이 없어요. 그것도 자기 자신하고 한 약속은요, 특히나 안 지켜요. 이게 안타까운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님의 에너지를 갉아먹으면서 본인의 에너지까지 거기다 써가면서 부모님한테 이겼다고 도취감을 가지면서 불쌍한 엄마 아빠 인생 갉아먹지 말고 네 인생 남이 시키는 거 그래도 제대로 해보려고 노력을 해봐야 돼. 요즘 부모님들, 정상적인 부모님들은요, 대다수 피해자인 부모님들은 그 정도로 악독하게 안 굽니다. 요즘에는 그래도 많이 깨어 계셔서. 제가 많이 느끼는 건데 막 풀어줘가지고 애가 할 때 되면 하겠지라고 해서 나중에 우리 애가 이제 맘먹고 공부하려고요 그러면서 눈빛은 초롱초롱하게 와. 근데 걔 한 달 안에 눈빛이 꺼집니다. 그리고 본인이 굉장히 초라해 보일 거예요. 누적된 시간은요, 정말 꾸준함으로 누적된 시간은요, 반짝이는 재능을 갖고 있는 애를 압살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그 누적된 시간 안에 디테일이 다릅니다. 그래서 반짝이는 재능은 일시적으로 반짝일 수 있겠지만 오랜 시간 투자해서 일궈놓은 내 노력의 시간들은요, 그 광채가 굉장히 오랜 시간 유지됩니다.
When I'm with you, time stands still. Every moment feels like a thrill. In your arms, I find my place. When I'm with you, time stands still. Every moment feels like a thrill. In your arms, I find my place. Together forever until the dawn.